안 할 거야 이제.
아, 일로 오라고. 형, 일로 와봐.
됐어? 올라가 봐, 태연아.
아, 형 괜히 선물했잖아.
네, 올라가 봐.
그럼 형 안 할 거면 말을 하던가.
나와봐봐. 나와봐봐.
올라가 봐.
아, 나와봐봐.
어떻게 나봐봐.
씨. <laughs>
이 위로 어떻게 올라가?
형, 야, 씨.
뭐하냐?
괜히 선물 줬잖아.
그래? 나 왜 이래, 이거? 아, 나 좀 잡아당기지 마라. 머리채 왜 잡아당기?
너, 맞나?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얘 밀어 흰색.
흰색을 왜 밀어?
흰색?
흰색 세리인데.
흰색 밀어. 야, 걔 나 밀지 말고.
세리?
<laughs>
이거 어디로 가져가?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일로 옮기나?
아니, 흰색 떨치지 말라고. 흰색 초보야.
아니지.
세리 초보라고,
나와봐봐.
흰색 밀어 흰색.
형아.
씨.
흰색 세리 초보라고, 형아.
나와봐봐.
알아.
안녕하세요.
아, 세리를 왜
아니야 못해.
안녕하세요.
밀냐고, 형아. 세리 초보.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야, 세리야.
이거 어떻게 해? 어, 부셨네. 가자, 가자.
흰색 너야, 이거? 세리야?
이거 이쪽인가 보다.
네.
어어. 야, 여기, 야, 태연이 뭐해? 얘 뭐하냐고, 여기서.
점프!
<laughs>
잘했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 타는 거 같은데?
아!
야, 태연아, 세리한테 이거 설명 좀 해줘라.
태연아, 나 죽는다.
세리.
야, 태연아, 나 머리끄댕이 좀 한번 잡아줘라.
<laughs> 세리 지금, 어리버리다.
<laughs>
아니, 잠깐만.
가자.
태연아, 나 살고 싶어.
크리스마스 가자.
세리야, 저기 애목이 매달린 거 보여? 애목이가 쟤야, 애목이 쟤.
<laughs> 나 살려줘. 나
어?
내가 제가
살고 싶어, 태연아.
<laughs>
팔 놔, 팔 놔.
났어.
야, 세리야.
팔 놔.
났다고.
오, 이마 개 무거워, 진짜.
세리야, 봐봐.
<laughs> 났다고.
마우스 왼 클릭이 왼손이야.
야, 태연아.
해봐. 마우스 왼 클릭이 왼손.
야, 잘 좀 해봐. <laughs> 야, 태연아, 나 살고
꾹 누르고 있어.
아유,
싶어.
했어?
올라와,
마우스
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오른쪽이 오른손.
어, 됐다.
눌러봐.
됐다.
어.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스페이스가 점프 해봐.
이걸로 조종해도 되지 않아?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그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봐, 저거.
아하.
저로.
그 다음에 여기를 점프해서 요 추를 잡아.
아, 우와, 저것도 옮길 수 있네?
야, 야,
아씨, 이거 안 되는데?
안 돼?
세리야. 나를 왜 잡아?
됐다.
봐봐. 세리, 나 잡아봐봐. 나 잡아봐봐.
옮겨봐.
마우스 꾹 누르고.
아니, 그쪽 반대, 반대, 반대.
야, 이거 노란 거 타봐. 어?
그래, 끌어봐. 뒤로 끌어봐. 아, 마우스 놓으면 안 돼. 놓으면 떨어지는 거야.
됐다, 됐다. 이거 타라 해.
아, 아.
해봐.
뭘?
어, 그쪽으로 가야 돼.
나한테 내 머리 잡아봐.
타라 해, 이거 빨리.
내 머리.
타, 이거 타.
나 끌어.
이거 타봐.
공 잡아, 공.
이 공 잡아봐.
내 머리 잡고 끌어.
공. <laughs> 공 잡아봐.
끌어. 아니, 나를 자꾸 끌어.
어, 옮겨, 태연아.
나를 자꾸 끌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끌어. 뒤로 가봐.
이거 어떻게 잡아?
점프하면서.
잡고 있어, 잡고 있어.
<laughs>
잡고 있어.
쎄서 뭐하냐.
됐다, 됐다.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잘했어. 나. 오케이.
세리야, 이렇게 하고.
얘 태연아 또 옮겨.
<laughs>
혜수님 옮겨줘, 이번에. 혜수님, 혜수님.
세리야.
이거 타봐.
저걸로 옮겨가는 건데?
저걸로 옮겨가는 거야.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아.
옮겨. 태연아, 옮겨.
점프해봐. 점프가 스페이스야.
야, 안태 빨리 옮겨.
그니까 저 마우스를 손을 떼면 안 돼.
아니, 잠깐만.
옮겨.
야!
응,
야, 형 뭐하냐고.
아, 그쪽 아니야. <laughs> 야,
타봐, 타봐.
<laughs> 야,
그쪽 아니야.
타. 둘 다 타라고.
탔잖아.
타라. 야, 세리야, 타, 타, 타.
아, 다 타도 돼?
이거 점프, 손
다 타.
어, 그러네.
올려서 세리야, 그거 쭉 누르고 있어. 놓으면 안 돼.
응, 응.
태연아, 옮겨, 이제 옮겨.
가자.
가, 가.
우리 옮겨줘. 손 놓으면 안 돼?
응.
됐어. 내려. 이제 손 떼, 손 떼, 내려. 이제 올라가, 일로 올라. 태연아, 고마워. 태연아, 너 고생이 많다, 태연아.
아이, 그럼.
일단 우리 어디가, 이제? 어? 알려줘. 소나!
아, 이거 이제 알았다, 이거.
오는 거야. <laughs>
어떻게 해, 태연아? 우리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큐형 따라서?
아, 이거다.
왜 이렇게 다들 고개를 숙이고
뭔데?
여기 있네.
있어?
<laughs>
너는 안 죽이고 있냐? 씨.
이거 뭐야? 이거
왜?
야, 너 일로 와봐.
타는 거야?
너도 엄청
세리, 너 일로
어?
수그리고 있어.
와봐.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나는 내 화면에 안 그래 보이는데?
당겨, 당겨,
세리 뭐 하고 있어, 지금?
당겨, 당겨.
뭐라는 거야, 이씨.
나! 너라고.
당겨.
아, 세리야, 미안해. 미안해, 세리야.
당겨.
뭐 하는 거야? 에몽이 뭐해? 에몽이 소니 뭐 하냐고.
당겨. <laughs> 안 돼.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서?
아, 이거 막, 아, 이거 알았다. 근데 이거 많이 해야 되네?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알려줘.
이거 부셔야 돼, 벽을, 이걸로.
어떤 벽을?
아, 그래? 그 우리 다시 내려가야 되네.
응.
어떤 벽? 세리야, 너 술 취했, 끝났어?
헐.
야, 세리야, 나 따라와봐. 야, 일로 와봐.
벽 부셨어?
어딜 가요?
일로 와, 일로, 일로. 나 잡아. 내 손 잡아.
부셔야 돼, 이제.
놓지 마.
해봐.
어.
간다.
부셔봐.
놓지 마. <laughs> 야, 손 떼.
안 나는데?
마우스 손 떼. 우리 이 가는 거야. 이 가는 거라고. 가는 거야.
아, 진짜?
가는 거야. 됐어. <laughs> 야, 얘 누구야? 얘 누구냐고. 엎어졌는데.
아씨.
한 번 더.
아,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
한 번 더 해봐.
야, 이거 어디 가라고 써놔.
아, 지금 내가 부신 거. 지금 조금씩 부셔지고 있거든, 저거?
야, 우리를 매달리면 더 힘이 세지지 않을까?
아하.
세리야, 이거 잡아.
별로 못 뛰어?
공 잡아줘. 세리야, 공 잡아줘. <laughs>
와!
나 떨어졌어!
뭐 하냐고.
나 떨어졌다!
아, 너 왜 떨어졌냐고.
강아지 살려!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러니까 이걸 부셔야 된다고? 요거?
내가 볼 때 그런 거 같아.
요거 벽을?
어, 이거 왜 있어, 그러면?
이거 자꾸 던지면 돼?
이거 던져, 이렇게 뿌려도 돼? 나 지금 하는 것처럼?
어, 뭐든지 부셔봐봐.
해봐, 뭐.
저거 이거 끌고 갈 수 있나?
그죠, 그죠.
됐다!
우와.
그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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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그때 거기서 뭐
야,
잘했네.
하냐고. 아, 영아!
이거 공 좀 치워봐.
넌 왜 날 따라와?
아, 낑겼어.
뭐 하냐고, 여기서. 형, 세리 책이라고. 세리 처음이잖아. 지금 어려버려 하고.
우리 다 처음이야.
어, 무서워, 무서워.
너 뭐 하고 있어?
나도 처음이야.
이거 옮겨.
우리 다 처음이야.
야, 세리야.
박스.
야, 세리야.
박스 어떻게 옮겨?
검은색이 큐트 형이야.
저기 태워야 돼.
어떻게 올라가요?
요거.
이거 봐봐. 마우스 왼쪽 눌러봐, 세리야. 나 봐봐. 애기 봐봐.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태어나.
마우스 왼쪽 누르고 화면을 위로 봐.
아, 얘 나 깔렸어. 낑겼어.
화면을 위로 올려.
이거
이리 와.
그거 손 들지, 왼쪽 손.
어떻게 옮겨가지?
어,
그 다음에 오른손을 화면을 위로 봐, 또.
이거 어떻게 옮겨?
근데 앞으로 가서 이걸 잡아.
어.
근데 스페이스 눌러. 눌러.
왜 안 돼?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위로 보면서.
아, 위로.
해봐. 나봐. 아이씨.
저쪽으로 어떻게 가?
야, 너 내 손 잡아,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스페이스 눌러. 눌러.
누르고 있어.
<laughs> 올라,
아, 왜
야, 이거를
점프해.
안 올라가, 근데?
점프하라고.
아니, 손, 야, 세리야, 너 손 떼봐.
들고 저기에다 쌓아야 되나?
점프하면서 손 떼봐. 손 뗐어?
야, 태어나. 아예, 아예.
어, 뗐어.
이제 거기서 스페이스 눌러봐. 위 보고. 나 보고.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야, 너 왜 이렇게 무겁냐고.
야, 뭐야.
올라오라고, 일로. 야, 태연아, 얘 세리 좀 올려봐. 얘 올려봐.
아니야, 저 못 올라가, 저거는.
어떻게 올라가?
이거를 봐봐요.
자.
하늘을 봐.
세리야, 봐봐. 에몽이 봐봐.
하늘을 봐.
그래서 우클릭 좌클릭 누르면 만세.
<laughs> 그래, 그래.
그대로 점프. 와서 점프. 오케이.
그럼 올라와.
그래서 잡아 당겨.
그리고
아래로 마우스 내려. 총 쏘는 거.
내려?
응.
아, 이런. 아, 오빠,
아, 됐다.
그래. 그래, 그래.
아래를 봤어야 됐네.
됐다, 됐다.
아, 미안해. 아, 위로 보라 그랬지, 내가. 이거 벽돌로 세우는 거 아니야?
포기.
태연아, 머리 좀, 야, 얘 누구야? 강아지.
<laughs> 혜수님 왜 나 짓밟아?
야, 야, 야.
<laughs> 왜 누가 몸만 태워준대 안 태워줘?
이거 탄 거 아니야? 이제 가, 출발해.
<laughs>
형님 올라가 봐.
쏘나, 누가 운전하고 있어, 지금, 누가?
출발해.
세리야, 이거 빨리 매달려.
미소님.
세리야, 빨리 와. 일로 매달려.
아니, 반대, 반대지, 반대. 형님
반대,
빨리, 빨리, 세리
반대로.
반대, 반대.
빨리 매달려. 나 잡아.
아니, 반대, 반대.
내 엉덩이 잡아. 세리 잡아.
반대, 반대.
마우스 우클릭 잡아.
형님 반대.
야, 야, 세리야, 왼쪽 엉덩이 잡으면
반대.
안 돼, 못 갈 것 같은데 지금?
어떡해.
이게 안 넘어가나 보네.
<laughs> 야, 야,
됐다, 됐다, 됐다.
무거워서 안 가지는 거 아니야?
세리야, 나 기저귀, 세리야, 나 기저귀 벗겨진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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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뭐 하자고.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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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우리 무거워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너무 무거운 거 아니야?
야, 저 태연이 어디가?
돌 때문에 그런가 보다.
야,
돌 안 닿는데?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저거?
다시, 다시.
돌을 치워봐, 돌을 치워봐.
반동으로, 반동으로.
돌을 치워봐. 일로, 일로 치워봐.
다시
큐태형처럼,
이거
저쪽으로.
큐태형처럼.
돌을 저 위로 해갖고 무겁게 해갖고 내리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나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야? <laughs>
됐어, 됐어. 돌 치웠어. 다시 와볼래?
살려줘!
간다.
세리야, 그 돌 치워봐, 뒤로.
<laughs> 살려줘!
그 왼쪽 치워봐.
<laughs>
무거워.
무거워?
간다.
무거워, 같이 해? 야, 자, 자. 내가 쳐줄게, 일로. 됐어? 세리야, 너 옆에 있는 돌 먼저 치워야지.
응.
이 가지.
나 헐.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아이고.
됐어? 그래.
그럼 어떡해?
같이 치우니까 되네.
이거 어떻게 가지?
세리하고 지금 나 치우고 있어. 큐태형하고 나가 돌.
애몽 누나,
응?
세리야, 이거 도와줘. 같이 하자.
일로 와 봐봐.
아이고, 아이고, 너무.
어디로?
아까 우리 있었던 대로.
세리, 너 춤춰 뭐 하냐고, 거기서.
아까 있었던 데가 어디야?
빨리 땡겨.
땡기고, 땡기고 있어, 땡기고 있어.
우리 아까 거울 깼던데.
됐어, 됐어, 됐어.
가는 중.
됐어?
너가 해봐.
큐태형 이거 어떻게 했냐고.
그냥 올렸어.
야, 안 타질 거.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를 어디다 놓으려고? 여기 위에다?
이걸 끌고 가서 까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세리, 너 뭐 하나?
태연아, 일로 와봐.
오, 세리 잘 올라가네.
응,
오, 할 줄 아네, 세리.
오, 맞아. 그런가 보다.
세리야, 내가 이거 밑에서 올릴 테니까 너 위에서 이거 잡아줘, 알았지?
끌고 가.
응.
태연아.
아, 안 빠져 이거.
잡아. 내가 이거 잡아. 잡아. 뭐야.
어, 그냥 올라왔는데?
<laughs> 아니, 어떻게 올라갔어?
<laughs> 뭐야?
아, 야, 이거 무거우니까 이거 해줘.
옮겨.
옮겨봐.
올린다?
올려, 위에.
올려.
야, 잡아줘, 잡아줘.
그렇지.
세리야. 형, 세리 위에서 잡아줘,
야야야, 이거 왜 이래.
아, 밑에가
이거. 됐어?
아, 안, 너무 무거워.
안 돼?
이거 아닌가 봐, 이것도.
됐다.
세리 떨어졌는데?
아, 옷 떨어졌어.
올라왔어.
야, 세리야, 나 깔렸어. 야, 야.
<laughs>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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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잘못된 방향이래, 여기.
어?
야, 얘 누구야?
방향이
얘
그럼 거기 아니야?
잘못됐대.
녹색 얘 누구야? 녹색.
어.
그럼 이거 끌고 저기 가보자.
그래?
아, 얘 녹색깔 누구야? 녹색깔이?
야, 이따 하고 나서 알려줘.
녹색깔이.
아, 머리 아파.
<laughs> 아니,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건지 머리를 써보라고 그러니까.
머리 아파. 아니야, 너희들끼리 해.
아, 빨리. 이 형 안 되겠다. 이 형 정신 못 차렸네.
혹시 못 차렸네.
형, 형.
<laughs>
저 지금 뒤에 세리 열심히 하는 거 안 보여? 지금 상자?
<laughs>
뒤에 세리 보라고 지금. 어?
열심히 하라고 그래.
<laughs> 이거 어떻게 넘어가지?
나 여기 올라왔어.
나 할 수 있겠다. 나 할 수 있겠다. 봐봐, 봐봐.
나 여기 올라왔다니까?
잡았어. 야! 나 잡았어.
어.
야, 형아! 또, 야, 이 녹색 누구야? 녹색이 미소야?
어.
어.
우와, 우와.
됐어, 됐어. 미소 이거 해.
나 여기 올라왔다니까?
어디로?
어떻게 올라갔냐고. 야, 여기 내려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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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그래, 맞잖아. 야, 됐어.
됐어?
그거 박스, 박스.
어떻게?
이거 어떻게 깨?
아, 이거 돌로 깨잖아.
소화기 어딨어, 아까?
돌로.
아니, 아까 소화기 있었잖아.
돌로 깨는 거 아니야? 자, 일단 돌 들고 가볼게.
저거 깰 때 소화기로 깼잖아.
세리야, 나와. 세리, 너 <laughs> 유리에서 뭐해?
아, 저 오빠 저기서 뭐해? <laughs>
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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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우와.
깼어?
가, 가, 가. 어, 깼어, 깼어.
어떻게 넘어갔어?
일로, 일로, 이거 깨고 갔어.
저기.
이거 누르면 뭔데? 녹색 누르면 뭔데?
몰라요.
뭐지?
아, 저기 문 열렸다. 저기 반대, 반대, 여기.
아, 맞네, 맞네. 그, 여기, 아, 뭐야, 야, 문 닫혔는데?
다시 그 눌러야 돼.
아, 거기 누구가 누르고 있어야 되나 보다.
그러니까 박스 저 갖고 가야 된다고.
아, 이 박스를 가져가서. 내가 할게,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
어, 뭔 말 하자. 어, 뭔 말 했어.
아, 이거
그냥 내 오빠가 가서 서 있어요.
돌 올렸는데 돌 올렸어, 올렸어.
야, 세리야, 나 땡겨봐. 세리야, 나 땡겨줘.
어, 돌.
어?
돌 올렸대.
어?
다치는데?
아, 이거 돌은 안 됐네.
어, 나 땡겨, 세리야, 나 엉덩이 잡아줘.
그 박스 갖고 와야 된다, 박스.
<laughs> 땡겨, 땡겨.
내려!
어.
됐다.
됐어, 됐어. 어. 됐어.
아이고, 아이고.
세리야, 너 기저귀 벗겨질 뻔했다.
<laughs>
<laughs> 잠깐만. 일로 와봐. 몽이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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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문 좀 열어봐.
<laughs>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몽이가 지금 하고 있거든? 뭐?
그거 갖고 와야 돼, 폼.
아니, 형님, 소누님, 나 위에 봐봐요.
내가 돌 치워줄게.
응?
어, 나 낑겼어.
나 여기 위에 있는데?
너 어디?
너 돌 치워줄게.
저기.
어디?
여기, 오른, 왼쪽 위.
문 열렸어?
아,
어, 오케이, 간다.
너 왜 거기 있냐?
그러면 나도.
<laughs> 나 여기 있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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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이는 어딨어?
뭐라고?
너 왜 거기 있어?
나 왼쪽 위.
여기.
<laughs> 어디 있는데?
이건 어떻게 내려?
아니, 우리 저 폼을 갖고 <laughs>
뭐를 갖고?
<laughs>
그거 있잖아, 폼.
폼이 뭐야?
아.
메디폼.
어, 그거 갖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빨리 갖고 와, 애기야.
아, 이거 박스, 이거 그냥 이거 박스, 박스. 아, 이걸로.
다시 가지고 와야 된다고? 박스를?
이걸로 하지, 이걸로.
박스 다시 가져오면 여기 문을 통과 못하잖아. 문 닫히니까.
이걸로. 나 꼈어!
<laughs> 자, 세리야, 이거 가자.
<laughs> 이걸로, 이걸로.
잡아, 이거 세리 잡아.
이거 어때?
가자, 일로 와. 세리랑 나랑 호흡 잘 맞아. 지금 장난 아니야. 이거 어떡하라고.
그거 잘 세워야지.
올라가. 아니, 그거.
<laughs> 이거 세우라고?
<laughs>
아, 이거를 여기다가 잘 이렇게 해야지.
아, 그쪽 뭐 하자고 혼자 거기서. 어?
야, <laughs> 에몽아 뭐해?
<laughs>
슈퍼맨!
<laughs>
야, 세리야, 이거 돌
<laughs>
강시야, 강시, 강시.
더 가져오자, 나랑. 내가 이거 올려줄게.
슈퍼맨!
강시라고, 강시.
세리야, 그거 너무 크고 이걸로 하자, 세리야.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올려줄게. 위에서 잡아.
얘를 올려. 또 더.
됐어?
내가
올라갔어?
잠깐만.
잡을게.
어, 나 꼈어.
내가 잡을게.
떴어? 됐어?
됐다.
이거 해줘.
끙차, 끙차.
왜 내가 올라가?
세리야, 너 뭐해, 거기서? 세리야, 내가 올려줄게. 내가 거기 위에서 받아줘.
<laughs>
자, 됐어? 됐어?
그래.
아니, 잠깐만.
됐다.
오케이.
됐어?
아, 뭐야.
아니,
<laughs> 세리 잡아!
<laughs>
잡으면 말해.
나 잡고 있어.
됐어. 이제 가, 이제 가.
잡았어.
됐어. 가.
야, 여기서 이제 안 올라가죠.
아, 세리가 하나 더 갖고 가고 있어. 세리가 하나 더 갖고 가고 있어. 세리 이거 빼, 빼, 빼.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세리 힘 좀 써봐. 그렇지. 잘한다. 야, 됐어. 이제 됐어. 이거 여기다 올려, 이렇게.
아, 올려, 올려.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밀어.
나와봐, 나와봐.
야, 파란 색깔 누구야? 쟤 뭐 달라고 했는데 누구야?
또 나와.
썬오빠. <laughs>
아씨.
어!
야, 야, 뭐, 에몽아.
<laughs> 사람 살려. <laughs> 뭐야, 이거 기둥
어, 야.
뭐야, 이거 치워지네.
치는 거였네.
뭘.
야, 기둥을 치우면 되네.
헐.
아, 이거 치워진다고, 이게.
그래, 이거를 빼, 빨리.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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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그래. 아.
문 열어줘.
우리 뭐 한 거야, 그럼 여태까지.
<laughs> 아, 이거 머리가 똑똑해야 됐네.
아.
세리, 너 거기서, 세리야,
맞아.
어어, 나 낑겨, 낑겨.
세리야, 너 뭐야? <laughs> 너
<laughs>
이건 뭐야?
여기서 뭐해?
이거 잡아줘야 저기 문이 열리잖아.
세리, 너가 가, 세리야. 내가 잡아줄게.
아니, 아직도 거기서 그러고 있어?
아,
이거 타야 돼. 박스 갖고 와야 돼.
아니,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세리, 세리 가.
아니, 오빠 문 열어줘.
아니야, 그쪽 아니야.
열어줘, 열어줘.
반대.
열어줘.
반대, 반대?
세리야, 세리야, 나는!
반대. 우리 떨어져.
세리야, 나는!
<laughs> 모르겠어.
오케이.
다시 열어.
애기 데리고 가!
내가 껴있을게.
반대, 반대.
알았어, 기다려.
더.
세리, 나 버리고 가지 마.
왜 안 가?
이게 한 명씩 버리고 가야 되나 봐, 문
더.
왜?
때문에.
나를 왜 버려? 세리 됐어?
자, 닫아.
준비됐어?
어,
반대.
세리야, 야!
오케이.
나 죽었어? 나 꼈어.
점프.
꼈어? 세리, 너라도 가.
박스 실어야 돼, 박스.
나 여기 있을게. 가. 가. 세리, 가.
박스.
아니, 저거를 이걸로 못 하나?
뿅.
세리야, 내 자세 어때, 지금? 자세 좋지?
<laughs>
<laughs> 저거 해봐. 내 얼굴 저 낀가 봐.
이걸로.
세리야, 너 머리 좋다.
오빠 다시 옮겨줘.
세리가 아이디가 좋네.
야, 나 할 거 많아. 빨리 가.
아우.
세리야, 너 <laughs> 뭐.
깜댕이 빨리 가.
<laughs> 깜댕이 빨리
아우. <laughs>
빨리 가라고. 깜댕이 내가 밟고 있잖아.
가래.
야, 잠깐만. 야, 세리하고 나 바빠, 지금. 잠깐, 우리는 잠깐 쉬는 타임.
여긴 뭐야?
됐어?
됐어. 됐어, 나. 됐어.
오, 세리야, 됐다.
어, 성공.
오, 야. 야, 세리, 너. 머리 좋다, 세리야, 너. 너 잘 데리고 왔다, 내가. 이렇게. 야, 한 명이, 야, 됐어? 올라올 수 있어?
아니, 뭐야, 손 붙었어.
일로 와. 나 따라온다.
빠빠빠 갑시다.
기다려봐. 태어나. 우리 가는 중이야. 세리야, 나 가는 중이야. 잠깐만.
못 올라가.
<laughs> 잠깐만.
웃겨.
에몽 누나, 거기서 뭐해?
응?
세리 나가.
올라가고 있잖아.
올라가고 있어, 가고 있어.
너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어떻게 해? 야, 파란 색깔 누구야? 여기서 어떻게 해?
어디?
이것도 저걸로 하면 안 돼?
여기 누나 오른쪽 위에 봐봐.
갖고 와야 돼, 저거 고구마?
응.
뭐야, 거기 어떻게 갔어?
알았어. 내가 갖고 갈게.
야, 이럴 거면은 이거
나 여기 있어. 오!
어, 뭐야, 이거?
시작점에서
<laughs>
야, 나 갖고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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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밀어줘.
나 낑겼어.
됐어. 세리야, 됐어.
나 어떡해?
갖고 왔어.
오케이.
나 꼈어.
여기 위에다 올려, 다시.
위에다?
응.
아니,
기다려봐.
생겼어?
나 살려줘.
그거 하고 있어봐.
<laughs>
야!
기다려.
<laughs>
나 꼈어.
여기다 올려?
<laughs> 나
어,
<laughs>
살려줘.
거기다 올리는 건가?
기다려.
여기다 올리라고, 세리야?
어, 어.
됐어?
이게 뭐야?
아니지, 저 상자를 올려야지.
어떤 상자? 아, 저 상자를 올리라고?
저기 치우고 있어.
나한테 와줘, 그러면.
나 지금 짜부
어, 어.
너 저
됐어, 짜부.
이게 뭐냐고.
<laughs> 내가.
야, 청소하러 가자. 아.
세리야, 세리야, 저기 근육이 이상해.
아, 나 떨어질 것 같아.
야, 세리야, 나 무서워.
<laughs> 어, 나 떨어질 것
잠깐만.
야, 망했어.
같아.
일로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네, 세리야, 잡아줘.
어떡해. 어떡해.
야, 그거 빼고 일로 올라.
좀만 기다려.
세리야, 도와줘. 너도 와. 일로 오라고.
나 좀 꺼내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세리야, 나 힘들어.
내가, 알았어, 알았어.
세리야, 나 힘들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잠깐만.
내 엉덩이 잡아줘.
어,
아니, 이게 뭐람?
끌어, 끌어, 끌어. 끌어. <laughs>
여기 에몽이 갇혔다고.
큰일 났다.
여기에?
어떡해.
세리야, 아니, 세리야, 나 말고 저 상자 잡아, 상자 잡아서 올려봐.
나 불쌍하게 깔려있어.
상자 잡아서. 하늘 위로 봐. 상자 잡아, 하늘 위로 봐. 하늘 위로 봐. 됐어?
잠깐만.
잡고 있을게.
아니, 이 오빠 왜 나
아니 도대체 아니
됐어?
밟고 있어? 나 깔려있다 했더니 <laughs> 더 깔게 만들고 있어.
세리야, 너가 하니까 된다. 세리야, 된다, 된다. 좀만 더.
밟고 올라가려고.
세리야, 됐다. 좀만 더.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세리야, 됐어, 됐어.
나 깔렸어.
됐어.
됐어.
아니 형님도 어디 있어?
잠깐만. 세리하고 나 가는 중이야, 잠깐만.
어,
아, 나 내려갈까 그냥?
세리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하지마, 하지마.
떨어진다.
너 내려와야 돼.
나 내려와야 돼?
세리야, 이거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예, 갈게요.
됐다. 세리야.
됐어, 나.
아, 아이.
아이고.
다시, 다시.
형님 어디 있어?
야, 너 뭐 하냐, 거기서 몽아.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세리야, 가자.
아니, 아니,
세리야, 가자. 타.
형님!
타, 타, 타.
미소님이 문
<laughs>
내가 균형 잡을게.
열더니 이게 부셔져가지고
세리야, 일로 타.
아니, 근데, 잠깐만.
깔렸다고요.
왜?
나 좀 살려줘.
그냥 죽이자, 안 되겠다.
세리야, 왜 무슨 일이야?
됐어,
<laughs>
안
됐어, 됐어.
버리고 가자.
돼. 나 좀 살려줘.
<coughs> 세리야, 와, 와,
나 불쌍하게
버리고 가자.
와.
꼈다고.
어, 잡아당겨.
세리야, 여기서 점프해서 점프하면 돼. 점프해서 매달려. 점프, 이렇게 나처럼.
머리끄댕이.
내가 손 잡아줄게. 세리야. <laughs>
나
가, 가.
형님, 형님 나와봐요. 형님 나와봐.
이 돌,
테이블 끌게.
오케이.
이 돌 빼자. 내가 뺄게.
테이블 빼자.
어, 나이스.
너 나와, 나와.
또 됐어?
어떻게 나와? 됐어?
나와.
됐어.
된 거야?
<laughs> 여기서 뭐해, 얘네들.
이게 나 걸렸어.
나와 이제. 아니 나와 이제.
여기 뭐해, 여기서.
나올 수 있잖아. 돼지야.
걸렸다고 화면이 이상해.
화면. 아니 돼지야. 팔 위에 뻗어. 팔 위로
아니, 화면이
팔 위로 뻗어봐. 내가 잡아줄게.
뻗어야지.
이상해.
팔 위로 뻗어봐. 잡아줄게.
아니 손 놔, 손 놔, 손 놔.
아니, 화면이 이상해.
손 놓으라고.
났어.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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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났다고.
됐어. 야, 세리 너 거기서 뭐해?
아, 진짜 이게 뭐냐고.
공 치워주고 있어. 돌 치워줘야지.
세리야 고마워. 아이, 세리 잘 데리고 왔네. 세리가 예속부터 잘해주네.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건데, 근데?
아, 형님.
어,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이거 부서져서 몰라.
형님, 형님.
어? <laughs>
맞아, 이거 부서져서 못 가.
세리 너 뭐해?
왜 부셔졌어?
왜 부서졌냐고, 저게.
<laughs> 저 문을 열어서 이 공들이 떨어졌어.
그러면 어떻게 가, 우리 여기서.
그래서 나 짜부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됐다. 형님 이거 올 수 있어.
어디?
어떻게 가냐고. 세리 일로 와봐, 일로 와.
점프.
세리 이쪽이야, 이쪽.
<laughs>
<laughs> 뭐라고?
형님.
거기 가면 어떻게 가는 건데?
뭔 말, 어떻게 가는지 알아? 그러니까, 봐봐, 내가,
<laughs> 쏘다가 그냥
뭔 말 안 해, 씨.
야, 애기 잘
뛰어내리는 거 아니야?
떨어지면서.
봐봐. 애기 잘 봐봐. 애기 손 들어. 그래, 이렇게 간 다음에, 야, 놔! 애먹이 놔! 나 놓으라고. <laughs> 나 놓으라. 잘 봐. 여기서 점프, 이렇게. 아야, 놓으라고, 놓으라고.
우와.
놓으라고 간다?
<laughs> 머리 그대.
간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야, 잠깐.
<laughs>
아니, 너무 무섭다.
어떻게 가?
씨, 왜 잡어, 이씨.
난 이거 밟고 올라갈래.
여기다 돌 올려줘?
아니 뭐 하냐고.
돌 올려줘?
어, 돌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형님 머리, 머리, 머리.
나 또 꼈어.
해서.
형님.
아, 이거 안 해.
나 또 꼈다고.
야, 애몽아. 무거워, 무거워.
나
나와.
전화, 전화.
살려달라고.
나오라고, 나오라.
어, 됐다.
<laughs> 소형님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laughs> 야, 태연아, 소니가 무슨 색이야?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오케이. 소니가 파란색, 미소가 녹색.
초록색, 씨.
아니 소형님 왜 그냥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우리 똑같아갖고, 씨.
나도 저기 가볼래.
가보자, 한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
나 혼자 엔딩 본다.
태연이가 했잖아. 아, 야, 안 돼.
<laughs> 저거.
아, 씨.
간다.
음.
해봐, 해봐.
간다. <laughs>
야, 세리야. 세리 떨어져. 여기 어디야? 여기야, 여기 온 거야?
응.
여기서 어떻게?
나오라고.
어떻게?
밟고 있냐고.
아, 이거 흰색, 씨, 바둑알 같이 생겨갖고.
어, 나 떨어져.
둘이 바둑알이야, 뭐야, 진짜. 수통하고 세리. 내가 돌 치워줄게, 가, 가.
오모갈이야, 오모갈.
가, 가. 돌 치워줄게, 가.
흑백 아니야, 흑백.
<clears throat> 쟤 잡아. 야, 세리야. 그 마우스 점프할 때 끝에쯤에 마우스 꾹 누르면 돼. 왼쪽으로. 에몽이지, 에몽이처럼. 에몽이 보이지, 저거. 저렇게 매달리면 돼.
뭐야?
세리 간다.
형, 감사합니다.
시작해봐. 세리 간다.
죽어, 죽어, 죽어.
잡아, 세리 잡아. 그렇지. 거기서 올라가.
아, 죽으라고.
아래 보고 올라가.
죽으라고. 죽으라고.
세리 안 되겠다.
안 올라가.
세리, 내가 구해줄게, 세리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 어.
나, <laughs> 세리야, 금방 붙잡고 있어봐. 붙잡고 있어봐. 타. 손 떼지 마.
어?
아, 진짜 둘 다.
<laughs> 둘이 똑같아, 덤앤더머해.
뭐야?
아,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간다.
근데 이거 박스가 어딨어?
세리 갔어?
응.
됐어.
올라와.
세리, 태연아, 가도 돼. 나 매달.
아, 웃겨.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박스가 어딨어, 근데?
나 왔는데?
어디? 너 왔어?
죽으면 돼, 그냥.
에몽이 세리 들어가. 에몽이 들어가. 내가 밟고 있을게.
이거 박스 여기다 올려야 돼, 올려야 돼.
박스가 어딨어?
나 여기 밟고 있어, 그러면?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아니.
아니, 반대쪽 올려야지, 반대쪽.
이거 이쪽.
와, 목 아파.
세로, 가로로. 아니!
<clears throat>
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나 깔렸다!
아, 웃겨.
저기,
어떻게 하냐고.
들어. 누나, 누나 거기 들어. 누나 반대편 들어.
세리야.
어?
나 버리지 마.
에몽 누나. 아니, 에몽 누나.
<laughs>
에몽 누나.
<laughs> 내 손 잡아줘.
어디가?
어떡해.
반대편 들라고.
나 잡아달라고. <laughs>
반대편 들라고.
야, 이거 네티 오빠 들어오게 이것 좀 끌고 와봐, 일로.
나 해봐.
어디가?
나 여기 도와달라고. 세리야, 저기서 뭐 갖고
어디
일로 끌고
와.
왜?
와봐. 문을 막아, 이걸로.
세리야, 안 돼. 씨. 야, 잠깐, 세리야, 내가 밟고 있을게.
아, 머리끄댕이. 이걸로 문 막아.
세리야, 저기 가서 뭐 좀 갖고 와. 여기 놀 거 좀 갖다 줘.
아니, 나 좀 놔봐.
아씨.
문을 막아야 해. 됐다, 빨리 와, 네티 오빠.
됐어? 간다? 아이씨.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됐어, 됐어.
됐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역시.
됐어, 됐어.
이제 끌고 와, 다시.
역시, 야, 우리 의리가 장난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끌어.
이거 위에 올려야 돼?
아니, 나 올려봐. 나 올려줘봐.
누구를?
타고 있을게.
올리고 있어.
아니, 이거를 이거 여기다 올려서 올라가는 거 아니야? 같이 우리 5명 다?
아, 야,
이게 안 되니까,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스위치 뭔데?
됐다, 됐다.
됐다, 됐잖아. 봐봐, 이렇게.
아니요, 같이.
같이, 같이. 에몽아, 내려, 내려, 내려.
같이.
올라가, 이제. 내가 여기 잡고 있을게.
뭐야, 계속 잡고 있어야 돼, 이거?
에몽아, 너 이따 와라. <laughs> 올라와봐. 오, 아, 이거 균형을 잡아야 되네.
오.
<laughs> 아, 태연이 뭐.
<laughs>
<laughs> 태연아, 이거를,
이거 잘 눕혀. 일자로.
어, 죽는다.
<laughs> 애기 살려, 애기 살려.
자, 이렇게 해봐.
<laughs> 나봐, 나봐, 나봐. 이거, 세리야, 그걸 일로
밀어.
올려봐, 올려봐.
끌고 와. 세리야, 끌고 와, 이거를.
올려봐봐.
좀만 더 일로 와봐.
밀려봐. 밀어.
됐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어, 됐어, 됐어.
어, 됐다.
올라가, 올라가. 됐어? 아, 같이 올라가.
왜 안 타?
야, <laughs> 야, 야, 에몽아, 너가 타.
<laughs>
내가 할게. 너가 타. 세리랑 타. 됐어? 다 올라갔지?
왜 안 타져? 됐다.
올라간다? 어디까지 올라와? 여기?
밥.
됐어? 가, 이제 점프해서 가.
흐물흐물.
갔어? 또 한 명 누가 세리 갔어?
응.
세리야, 내 손 잡아줘. 세리야! <laughs> 날 버리지 마.
아, 웃겨.
아, 진짜 저 아저씨.
여기 잡아줘, 여기 잡아줘. 간다. 못 잡아? 짧아?
아, 어떡해.
점프해도 안 돼?
이거 밀어야 되네.
어, 나 떨어져, 나 떨어져.
태연아.
오지마, 오지마. 나 버리고 가, 그냥.
밀어야 돼, 밀어봐봐.
밀어봐.
세리 가. 가, 괜찮아, 가.
밀어,
아, 야, 왜 날,
<laughs>
밀어봐봐.
왜 와서 말이고. <laughs>
이게.
됐다. 야, 그냥 점프해. 현아.
야, 에몽아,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노라, 이.
어떻게 하냐? 지네, 얘, 에몽아, 너 뭐해?
아!
아씨. 너 일로 와.
<laughs> 나
너 내가 해줄게.
아니, 오른쪽이 탈출구잖아, 오른쪽이.
오른쪽?
오른쪽이 어딘데?
그래, 우리 바로 오른쪽이 저거 탈출구 써야잖아, 탈출.
그거 해, 에몽이 타.
저 문 열어야지. 어떻게 열을 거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음.
머리를 써야 돼. 머리 쓰는 게임이야, 이거.
이거 가져가야 돼, 이걸.
에몽이 가.
어, 어.
어, 뭐야?
가져가야 돼, 이걸.
뭐 발견했어?
뺐어?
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게?
이거를 내가 볼 땐 세리 누님 나와봐요.
이거 그네 아니야, 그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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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탔어, 애기 탔어.
탑?
야.
어, 뭐야?
뭐가 깨졌어.
어, 깨졌어.
내가
아래.
야, 왜 깼어? 나 애기 탔다니까, 지금?
깨트렸어.
아래 깨지면 우리 떨어지는 거 아니야?
몰라. 야, 문 열렸어. 야, 애기 탔어.
빨리 가! 빨리 가!
가.
간다?
빨리 가! 점프!
점프! 야, 점프 안 돼!
빨리 가라고!
점프 어떻게 해?
해.
<laughs> 손 놔야지.
점프. <laughs> 아, 손 나?
점프하면서 손
나.
간다, 야, 간다, 야!
놔! 아, 됐다!
씨.
갔어?
어,
야, 깼어, 깼어,
끝났다.
됐어, 됐어.
깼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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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와, 씨.
아우, 씨, 힘들어, 씨.
너무 힘들다, 이거. 이렇게 힘든 거였어?
아, 나 배고픈데? 이제 슬슬 막 배고파.
아, 웃겨.
야, 잠깐만.
너무